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동화마을 동일아이빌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칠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백십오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안영동 남수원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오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서구동 우미린제일 풍경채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천삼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수정마을 동남메리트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팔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능동 서동탄여군 암퍼스트빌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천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대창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의 듀포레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칠백칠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다정마을 신안에스빌 일 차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화성시 영천동 동탄파크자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그대가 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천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구십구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한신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진안동 월드메르디앙 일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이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한울마을 신창 비바 패밀리 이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장지동 레이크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구 점 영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 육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칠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 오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팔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화성시 병점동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안영동 아름마을 신한미지엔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영천동 동탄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하이파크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팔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신일해피트리 이 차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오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 휴먼빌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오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안영동 병점역 성호 플레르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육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기안동 우림그린빌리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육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병점여구남 퍼스트빌 삼 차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이백사십칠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화성시 송동 동탄 스트라우스 더 레이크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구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넓은들마을의 엘리니뜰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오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한울신창비바 패밀리 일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칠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기안동 기안마을 풍성신미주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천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새솔동 대방노블랜드 더 퍼스티지 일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삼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새솔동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반월동 신영통현대 이 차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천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산척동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십 점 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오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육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느치미마을 주공뜨란채 삼 단지입니다.
이천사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우방아이 유쉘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남수원 두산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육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봉담신동 아파밀리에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안영동 안영동 우방 아이유쉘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향남읍 학일리 서봉마을사랑으로 부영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정든마을 신창 이 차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칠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산척동 동탄더샵 레이크 에듀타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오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남양뉴타운 양운의 아내 일 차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삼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화성시 기안동 신일해피트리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구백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푸르메금강에스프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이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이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병점동 구봉마을 남퍼스트빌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사백칠십칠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시티프라디움 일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십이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반송동 동탄시범다음마을 센트럴파크뷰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산척동 더레이크시티 부영호 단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새솔동 대방노블랜드 더 센트럴 삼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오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우방아이 유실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삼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화성시 목동 호반베르디움 센트럴 포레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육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